아니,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. 가뜩이나 지금 자리 없어 죽겠는데 저렇게 자리를 두 개나 차지하고 주차를 저 따위로 하니까 존나 빡친 거야. 아니, 어떻게 주차를 저렇게 할 수가 있지? 그래서 저는 생각합니다. 어떻게 하면 얘를 좀 더 골탕 먹일 수 있을지. 그래서 저는 주차를 이따위로 합니다. 좀 더 빡치게, 이 사람 다음날 빡치게 이 차 카니발 앞에 바로 막아요. 이만큼 더 빡칠 일 없을걸? 저 사람 내일 아침에 못 나가. 누가 그렇게 얌체 주차하래. 그래서.